안녕하세요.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 여러분, 날씨가 많이 추워졌어요. 제가 이번에 기도를 갔다 오는데도 굉장히 날씨의 변동, 그리고 지금은 굉장히 힘든 과정이라 사람들이 모든 직업에 종사하는 분들 각자 직업에 어려움과 힘든 과정을 많이 겪는 일이 많고, 이번에 기도에서 보여준 거는 십이월과 일월에 아주 자연재해의 악재가 어마어마한 악재에다가 금융의 변동성에 큰 악재에 이 변화가 너무나 많아서 이번에 저는 여조건 하반기 들어서는 기후변화도 변하지만은 금융의 악재며 변화에 대해서 많은 변동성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십이월과 일월은 우리가 모든 금융의 변화와 모든 변화에 따라서 또 씨비디씨 바꾸어지는 변화에 따라서 좋은 호재, 재테크하는 분들이 주식이 됐든 코인이 됐든 하는데 큰 변화가 있으니까 대응을 십이월과 일월에는 대응을 잘 하셔서 좋은 쪽으로 한번 기회를 잡아보시고, 아니면 나쁜 곳에 있으면 그것을 당황하지 말고 그 시기에 아주 좀 시간을 좀 기다려주면 될 것인데, 여기에서는 아주 문제가 많은 쪽이 또 발생이 할 수 있습니다. 그래 여러분들은 모든 재테크의 주식이 됐든 코인이 됐든, 특히 코인 하신 분은 백수가 좋고 좋은 쪽으로 한번 크게 해야지, 아니면은 내부에 문제가 있으면 공중분해되는 것도 많고 십이월의 변동성은 아주 크기 때문에 내가 악재를 내가 남의 얘기 아니라 내가 겪을 수도 있고 또 내가 큰 기회를 얻어서 호재로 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아 기도에서는 이것이 내가 기회가 될 수도 있지만 악재가 될 수도 있구나. 그래서 여러분들은 십이월과 일월은 신중하고 모든 언론이고 모든 곳에서 아주 변동성이 많다 했지만 거기에서는 내가 어찌 공부를 잘해서 대비를 잘해서 나쁜 것을 피해가고 거기에서 내가 좋은 쪽으로 흘러가는 쪽으로 좋은 호재 쪽으로 덕을 봤으면 아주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제자는 이번에 기도를 하면서도 아 십이월의 변동성은 악재의 변동성이 엄청 크구나. 이게 호재도 될 수 있지만은 악재 여기서는 신중해야 되겠구나 해서 여러분들은 아주 신중해서 대비를 잘 하셔서 십이월과 일월에 악재 속에 내가 호재 속으로 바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모든 분위기에 따라서 세상이 바꿔지는 변화에 따라서 이 변화에는 모든 시스템이, 금융 시스템이 바꿔지고 우리가 살아가는 모습들이 또 우리가 사는 일상생활에 대한 모든 금융 이런 것이 변화가 급속도로 오기 때문에 거기에서는 적응을 잘해서 어떤 것이 그렇게 될 것인가 그런 것은 조금 주위에 자문을 얻어서라도 그걸 공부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젊은 세대가 됐든 우리 기성세대가 됐든 여기에서는 내가 모르며 힘든 과정을 겪을 수 있으니까 이것을 좀 자문도 받고 또 기동양도 하고 또 공부도 하고 여러 가지의 사이트에 들어가서도 또 공부가 되고 많은 것에 귀를 기울여서 십월과 일월, 이월 내년 시대가 바꿔지면 내년 운에는 그 변화 속에서는 지금까지 걸어온 역사 또 지금까지 우리가 살아온 역사의 변화는 삶의 변화는 어마어마하게 변동돼서 아, 이 변화에 과연 이것을 우리가 수용하면서 긍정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을까? 라고 하는 사람도 많고 저 역시도 그것을 잘 적응할까 하고 어려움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종사에 하시는 어른이나 모든 직업에도 변화가 올 때는 우리 마음가짐이 힘든 과정을 그것을 하나씩 받아들이고 수용을 해야 되고 또 거기에서 풀어나가고 공부를 해야 되겠죠. 첫째는 우리가 정신건강이 참 중요합니다. 건강하셔야 되고 또 여러분들이 재테크는 여러 가지 등등 하는 것이 이티에프가 됐든 주식이 됐든 레버리지가 됐든 인버스가 됐든 코인이 됐든 아주 우리 한국 사회는 어마어마 다양하게 그리고 코인 쪽에도 이티에프에 모든 옵션이 많습니다. 그래서 거기는 다양한 데는 우리가 선정을 어떻게 해서 내가 어떤 것을 나쁜 것을 피해가고 악재를 피해서 호재 쪽에 되는 것을 한번 잡아보도록 노력을 하고 공부를 해야 되겠죠. 저는 이번에 많은 것을 공부를 하면서 보여줬을 때 여기에 힘든 과정을 많은 분들이 겪겠구나. 십이월이라 이제 얼마 다음 주가 지나면 십이월이고 일월에 모든 악재가 자연의 악재, 금융 악재 이런 것이 다양하게 할 때 내 어떻게 이것을 대비를 잘해서 수용을 해서 잘 풀어갈 것인가, 그것을 찜이 한번 수영하는 데서 공부를 해서 좋은 쪽으로 한번 악재에서 호재 쪽으로 한번 기회를 잡아보시면 어떨까요? 여러분 건강하시고 좋은 일로 뵀으면 좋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